안녕하세요. 선한목자병원 이창우 원장입니다. 오늘은 엉덩이 아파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우리가 엉덩이 아픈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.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, 첫 번째로는 어디가 아픈가가 중요하겠죠. 엉덩이에는 근육이 제일 많이 있겠고, 그렇죠? 그 안에 뼈가 있고, 그리고 신경이 지나가고, 그리고 엉덩이에도 관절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이 어디가 아프신가를 손으로 이렇게 눌러보면은 대강 아, 여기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게 되죠. 두 번째로는 이게 어떻게 아픈가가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어제 그냥 굉장히 축구를 하고 운동을 했더니 아파졌다 그러면 아마도 근육통이나 그렇게 무리한 그런 것으로 인해서 나타난 거니까 좀 쉬시거나 약을 좀 쓰시거나 뭐 파스 같은 거 사용하셔도 좋아지시겠죠. 그게 아니고 이렇게 눌러보니까 거기에 무엇이 튀어나와 있고 그것이 자꾸 점점 커지는 것 같다. 이렇게 되면은 그거는 그쪽에 무엇인가 생겼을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. 예를 들어서 종양이라든지 덩어리 같은 게 만져지면은 그것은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병원에 가셔서 이것이 무엇인가 확인하는 게 중요하고요. 그런 것이 시간이 오래 지나서 점점 커지면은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사전에 그건 잘 치료를 받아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그게 말고요, 그냥 엉덩이 근처가 아픈데 만져지는 것도 없고 실제로 움직여 보면은 아무렇지도 않은데 뻐근히 아프고 계속 아프고 또 오래 걸으면은 거기가 아파지거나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. 이런 경우에는 무엇일까요? 이런 때는 신경의 문제일 가능성이 많습니다. 특히 그 척추에 있는 척추신경이 디스크가 눌러서 신경이 눌리면은 그런 때 아픈 경우가 있는데요. 이때는 우리가 잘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기가 아픈가 하고 침도 맞고 또 뭐 물리치료도 하고 여러 가지 해도 잘 낫지 않고 그렇죠. 이런 경우에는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게 되는데, 이런 때 병원에 가셔서 이학적 검사라고 의사가 만져보는 경우, 또 환자분이 어떻게 아픈가를 들어보면은 대개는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한테 찾아온 환자분이 한 분 계셨는데, 40대 되신 그런 인터넷 일을 하시는 그런 분이었습니다. 하루 종일 인터넷 앞에 앉아서 일을 하시는데 자꾸 엉덩이가 아픈 거예요. 그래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다 받아봐도 좋아지지 않고, MRI 찍어봐도 좋아지지 않고, 도대체 이유가 알 수가 없다는 것이죠. 그래서 저희 병원에 오셔서 이렇게 만져보고, 이건 디스크일 가능성이 있어서 MRI 검사를 해봤더니 거기에 4번, 5번 사이에 커다란 디스크가 튀어나와 있었어요. 환자분이 야, 나는 허리가 아프지도 않는데 왜 엉덩이가 아플까 그러면서 그랬는데, 사실은 그 엉덩이로 가는 그 신경이 눌려서 그런 통증이 있는 것이죠. 그래서 그 환자분은 그 치료를 받으시고 굉장히 좋아지신 적이 있습니다.
때로는 우리가 그 원인을 정확하게 모르게 되는데, 이러한 것들을 잘 배우고 그것을 통해서 환자분들을 돕게 하는 게 의사들인데요. 의사들이 이 질병이 문제가 아니라 정확한 진단을 내리고 그리고 그 치료를 해드린다면은 환자분들이 잘 나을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은 엉덩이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